자, 오픈 패스 두 번째. 자, 김민재 선수 잘 보세요. 자, 오픈 패스. 지금 상황이 너무 밀집되어 있죠. 자, 저걸 오픈 패스를 해서 일단 전진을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그 다음이 중요해요. 저번에는 공간을 찾아가라 그랬는데 지금 공을 찾아 나와버리면 이게 비어버리기 때문에 나가는 것보다는 이제 백업해 주는 게 지금 더 좋은 방법이죠. 자, 뒤로 물러섰죠. 그 공간을 백업을 해주는 겁니다. 왜냐하면 들어갔다가 공이 다시 나올 수도 있거든요. 다시 나오면 반대로 롱킥을 때릴 수도 있고. 자, 이 선수 어떻게 하나 보죠. 자, 지금 이것도 잘못된 게 이 선수는 수비 사이에 지금 이 사이에 다시 삐져나와서 받든지 아니면은 사이에서 받아서 바로 돌아서 바로 툭탁 침투, 툭탁 전환 하든지 돼야 되는데 어정쩡하게 저렇게 갑니다. 어정쩡하게. 자, 공이 뒤로 빠져나오죠. 자, 백업 한다는 거. 자, 이제 반대 전환 타이밍이죠. 돌리고. 이 선수도 잘못해. 이 선수도 지금 여기서 이렇게 나와야죠. 이게 의미 없는 거예요.